안녕하세요. 2018 김해 꿈꾸는 아이뉴스 앵커 박강재,
김혜경,
박민호입니다.
올해도 아이뉴스는 알찬 소식과 함께 여러분들을 찾아왔습니다.
저희가 9월부터 취재한 소식을 모아 여러분에게 선보일 수 있어 기쁜데요. 처음 뉴스 취재하면서 어떠셨나요?
처음 영상을 이렇게 만들어보고 모르는 사람들에게 인터뷰를 해보고 어려운 점도 많았지만 끝나니 뿌듯한 것 같아요.
저도 그런데요. 그러면 저희가 준비한 소식 한번 만나보실까요?
첫 번째 소식입니다. 요즘 플라스틱 등 일회용품 사용으로 우리나라뿐 아니라 세계 여러 나라에서 반성의 목소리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채널1에서는 우리 주변의 쓰레기 실태와 쓰레기를 줄이기 위한 방안에 대해 취재해보았습니다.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박규민, 길을 걷다 보면 길가에 많은 쓰레기들을 볼 수 있습니다.
최장인 기자입니다. 이 쓰레기들은 어떻게 생겨났을까요? 저희는 쓰레기의 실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길가에 있는 쓰레기를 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쓰레기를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나빴다요.
물론 있죠. 길가에 쓰레기가 많고, 그리고 이런 공원 같은 데보다도 번화가에 가면 뭐 서면이나 아니면 부산대 앞이나 이런 데 가면 쓰레기를 많이 볼 수 있죠. 일단 미관상 그렇게 안 좋고 더럽다거나 아니면 그래서 좀 가기 싫어지는, 좀 꺼려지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저희는 김해의 상징인 해반천에 나가보았는데요. 이곳에도 쓰레기가 많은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냄새 때문에 조금 산책하기도 불편하고
이래가지고 뭐 길가에 뭐 물고기나 개울에 물고기나 뭐 오리 같은 것도 있는데 그런 어떤 야생동물들한테도 좀 안 좋은 영향이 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데 쓰레기를 줄이기 위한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올해 8월 2일부터 카페나 패스트푸드점에서 일회용품 사용을 금지하였습니다. 매점 직원이 고객 의사를 묻지 않고 일회용품을 제공하면 사업주가 최대 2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받게 됩니다.
텀블러를 가지고 오는 손님들이 늘었어요.
테이크아웃, 이제 나가서 마시는 게 아니면은 매장 내에서는 플라스틱 컵이 아니고 유리컵으로 보통 이제 주더라고요. 그 부분이 바뀐 것 같아요.
무엇이 좋고 무엇이 좋지 않을까요?
아직까지는 인식이 많이 바뀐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뭐 일회용품을 거기에 담아달라고 하시는 분이 많아요.
뭐 좋지 않은 점부터 얘기를 하면 이제 카페 사장님 입장에서는 설거지가 늘어나서 조금 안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플라스틱 컵이 줄어들어서 자연이 덜 오염되니까 그 부분은 많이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우리가 쓰레기를 줄이기 위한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그럼 우리가 쓰레기를 줄이기 위한 무엇이 있을까요?
개인 용기를 가지고 다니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은데요. 아직까지는 시행되기에는 조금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싶으네요.
제가 일본을 많이 다녀왔는데 일본에는 거리에 쓰레기가 그렇게 많이 없어요. 제 생각에는 시민의식 같은 것보다도 일본에는 곳곳에 쓰레기통이 많이 구비가 되어 있는데 한국에는 이제 쓰레기통을 찾기가 일본보다는 훨씬 더 힘들어서 그렇지 않나 싶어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이제 집에서부터 스스로 노력을 해서 쓰레기를 좀 줄이는 노력을 하면은 될 것 같아요.
아우 더워. 물 마셔야겠다.
쓰레기를 줄이기 위해 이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쓰레기를 줄이기 위한 방법을 고민하면 쓰레기를 조금이라도 줄일 수 있지 않을까요?
이상으로 박규민,
최정인 기자였습니다.
카페 내에서 일회용품을 규제한 뒤로 실제로 주변에 텀블러를 들고 다니는 분도 많아졌더라고요.
불편한 점도 많지만 지금이라도 환경을 위한 노력을 시작해야 할 것 같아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학교에서 화두가 되는 소식인데요. 학교 폭력에 대한 사건 사고는 지금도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죠.
학교 폭력을 예방하기 위한 여러 가지 방안들이 많고 노력하지만 좀처럼 줄어들지 않는 심각한 문제인 것 같아요.
채널2에서는 우리 주변의 학교폭력 실태에 대해 알아보고 학교폭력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취재해 보았습니다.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박미서 기자입니다. 이번 뉴스에서 다룰 것은 학교폭력입니다. 학교폭력이 날이 갈수록 심각해진다고 하는데요. 폭력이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 친구들의 의견을 들어보고 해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현장으로 가보시죠.
첫 번째 질문, 실제로 학교폭력을 본 적이 있으십니까?
네. 어떤 종류의 학교폭력을 보셨습니까?
때리는 거요.
죽쓰는 거.
사실 폭력에 대한 정의는 다양합니다. 누군가를 때리는 폭력이 아닌 장난 같은 상황이어도 폭력이 될 수 있는데요. 과연 어떤 행동이 폭력이고 어떤 것은 폭력이 아닐까요?
야, 땅콩, 일로 와봐.
땅콩이라 부르지 마. 기분 나빠.
어이, 땅콩이.
가.
친구의 별명을 부르며 놀리는 상황, 과연 폭력일까요?
별명을 불렀을 때 어떤 별명이었고 그 별명을 들었을 때 기분이 어땠는지 다시 한번 얘기해 주시겠어요?
멍청이라고 들었고 기분이 아주 더러웠어요.
제 이름이 박수빈이어가지고요. 박수 또는 수박이라고 하는 친구들이 있었는데요. 그때 그냥 기분이 안 좋았어요.
이렇게 친구의 별명을 부르는 행동, 장난으로 넘기기 쉽지만 이런 행동 때문에 기분이 불쾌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별명 부르기라도 폭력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야, 이번에 나연이가 시험에서 1등 했대.
진짜? 걔 컨닝한 거 아니야?
인정, 인정. 걔 옛날에도 학원에서 컨닝했던 소문이 있어.
무슨 소리야? 나 컨닝 안 했어.
친구에 대한 소문을 퍼뜨리는 행동, 사실이 아닌 소문을 퍼뜨리는 행위, 과연 폭력일까요?
친구의 소문을 퍼뜨리거나 뒷담화를 하는 경우가 있으셨나요?
네.
만약 내가 그 소문의 당사자라면 어떤 기분이 들까요?
조금 나쁠 것 같습니다.
친구와 관련된 소문을 퍼뜨리는 행위도 폭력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있지도 않은 사실을 지어서 악의적으로 퍼뜨리는 행위는 당사자에게 지울 수 없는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오, 앞에. 오, 씨. 아, 앞에, 저.
아니, 그걸 못 참냐, 진짜.
오이, 개자식아. 오이, 개자식아.
우리가 장난스럽게 내뱉는 욕설도 폭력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욕설은 우리가 누군가를 공격하기 위해 내뱉는 경우가 많은데요. 사실 욕설을 뱉거나 적을 때 그것을 제일 먼저 들거나 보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바로 자기 자신인데요. 욕설은 남을 공격하기 이전 자기 자신을 공격하는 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사이버상에 일어나는 새로운 종류의 폭력이 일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된 일일까요?
야, 자는 모습 되게 웃기지 않아?
어디? 와, 진짜 웃기다.
너희들 왜 내가 자는 모습 찍어?
재밌으니까. 근데 너 자는 모습 되게 웃기다.
그러니까.
친구의 사진을 허락받지 않고 인터넷상에 올리는 것. 이것은 인터넷 공간에서 일어나는 사이버 폭력입니다.
상대방이 싫은데도 억지로 대화를 강요하는 것, 사이버 강요도 사이버 폭력입니다. 사이버 폭력이 심각해지면 사이버 범죄가 될 수 있고 법적으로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폭력들 어떻게 멈춰야 할까요? 우리는 학교 폭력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을 학생들에게 직접 물어봤습니다. 학교 폭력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안 때리면 되지 않을까요?
내가 먼저 좋게 행동해요.
제일 먼저는 서로가 조금 상대방을 먼저 생각해주고 배려하는 마음이 있다면 조금은 줄어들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우리가 조금만 관심을 기울인다면 학교 폭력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상 박민서,
이서준 기자였습니다.
학교 폭력은 우리 주변에서 늘 존재하는 일이라 우리 학생들의 관심이 정말 중요한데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우리 주변의 학교 폭력을 줄이기 위한 작은 씨앗이 된다는 점 잊지 마세요.
2018 꿈꾸는아이뉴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내년에도 알찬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이상 앵커 강민우,
김혜경,
박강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끝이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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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아우, 나 이거.